그룹 소심한 오빠들 출신 이승호가 솔로 가수 포레스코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이십이일 포레스코 측은 첫 싱글 콧바람 Like You를 오늘 정오에 발매했다. 지난 오월 전 소속사와의 계약 종료와 동시에 솔로 전향을 준비했다. 삼 개월 만에 신곡을 발표하는 것이다. 고 밝혔다. 솔로 활동명 포레스코는 숲을 뜻하는 포레스트와 그룹 활동 당시 사용했던 스코라는 예명이 합쳐 만들었다. 싱그럽고 청량한 휴식 같은 아티스트가 되겠다는 뜻과 Forever 스코라는 의미도 있다고. 신곡 콧바람 Like You는 어쿠스틱 장르의 미디움 템포곡으로 달콤한 멜로디로 구성됐다. 짝사랑하는 남자가 사랑하는 이성 위 옆에 있어주고 싶은 마음을 재치있게 고백하는 내용이다. 작곡, 작사, 편곡까지 전 과정에서 포레스코가 프로듀싱을 맡았다. 포레스코는 이천십이 년 인디밴드 소심한 오빠들로 데뷔해 지난 오월까지 다양한 활동을 이어갔다. 김예나 기자 사진, 는 소속사 제공 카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